자, 이 얘기부터 좀 해볼까요? 그 윤석열 전 대통령 얘기, 뭐, 어, 최근 이슈 계속해서 보도가 좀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국군의 날, 어, 행사 마치고 나서, 어, 장군들, 또 장관 뭐 이렇게 해서 관저에서 폭탄주를 좀 돌렸다. 그, 그 과정에서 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다.
음.
이, 그래서 이제 그것과 둘러싸고 뭐 여러 가지 적절했다, 아니다, 막 반박이 굉장히 치열한 것 같아요. 이거 강 대변인 어, 어떻게 보셨습니까?
예, 근데 폭탄주를 많이 돌렸다라는 거는 곽종근 사령관이 한 얘기가 아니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직접 한 얘기였잖아요.
스스로 그걸 인정을 했어요?
음. 그렇죠. 뭐 그러니까 이제 조갑제 위원 같은 경우에는 대통령이 좀 불필요한 얘기를 했다라는 형태로 말씀을 하셨는데, 근데 저는 오히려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요. 검사가 맞다 그런 생각을 했거든요.
검사? 아,
왜냐면 곽종근 사령관이 그동안에 안 했었던 발언을 이번에 증언을 하기도 했고, 그럼 그 과정에 있어서 윤석열 대통령이 최근에는 내란 재판에 추-, 그 출석을 하고 있잖아요.
네. 네.
안 나왔, 안 했으면은 이 증언이 나왔을 때 변호인을 통해서 전해 듣고 그 다음에 변호인 의견서를 제출할 때까지 시간이 너무 많이 걸려요. 그러니까 재판부 입장에서는 오히려 윤석열 피고인이 나와서 그 자리에서 반박을 해주는 게 더 효과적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이게 술을 마셨다라는 얘기를 한 이유는 본인이 술을 마시는 과정에서 감정이 격해서 실언을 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있는 거고, 그리고 술자리가 그 소맥을 굉장히 많이 돌리지 않았습니까?
네. 음. 네. 음.
이 이야기를, 음, 그 말은 곽종근 사령관도 본인도 술 먹지 않았냐.
뭐 한 이십, 이십 잔 돌렸다면서요?
그러니까 본인의 기억이 그때 좀 흐릿한 것 아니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는 거예요.
아하. 음. 음흠.
그러니까 술을 마셨다라는 게 뭐 심신미약 이런 거에 있어서 본인의 입장 그리고 곽종근 사령관의 입장을 모두 반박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국민들께서는 좀 실망스러우실 수는 있겠죠.
네.
대통령이 술을 많이 마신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저 정도였단 말이야? 이런 생각하실 수 있지만 지금은 어쨌든 피고인 신분이기 때문에 저는 어느 정도 계산이 된 발언이지 않았나라고 생각했습니다.
음. 아, 강 대변인은 음. 윤 전 대통령이 직접 반박하고 신문에 나선 그 전략이 그 괜찮았다고 보나요?
네. 저는 효과적이었다고 생각, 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만약에 안 나왔으면 의견서가 들어가기까지 굉장히 오래 걸리고 그 과정에서 곽종근 사령관의 진술이 언론을 통해서 보도가 엄청나게 크게 됐을 거예요.
아니면 패착이라고 보나요? 어, 효과적이었다? 음. 아하. 음. 음.
근데 이 자리에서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 전 대통령이 반박을 하고 술을 많이 마시지 않았습니까 하니까 언론사들이 적어도 두 명의 진술을 같이 써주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그거는, 어, 피고인 입장에서는 어, 나름대로 전략적으로 저는 괜찮은 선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음.
어떻게 보시죠?
제가 강전애 대변인하고 방송을 하면서 거의 진짜 웬만하면은 제가
네.
반박을 안 하는데, 음, 어, 어, 음, 음,
의견에 다, 아니 아니 반박이라기보다는 그러니까 일체 뭐, 뭐 달라도 제가 뭐 반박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근데 이거는 생각이 정, 완전 반대예요. 이 사안은
음, 네, 어떻게
어,
완전 망했다.
봐요? 어, 어,
어,
윤석열이 이렇게 나옴으로 인해서 완전 망했고 여론전도 망했고 그리고 재판도 망했다.
어, 어허, 어허, 음, 음, 음.
저는 그렇게 봐요.
이유는?
그러니까 윤석열 피고인 윤석열이 윤석열이 안 나오다가 왜 갑자기 나왔을까요?
네, 음,
곽종근 나오면서부터 나온 거예요. 자, 그런데 내란 재판이 지금 이렇게 막 길어지고 잘 모르시는 부분들이 있는데 지금까지 증인으로 나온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 있었냐.
음, 네,
예를 들면은 곽종근 특, 특전사령관의 참모장, 여긴 준장이에요.
음, 아하, 네, 음,
준장. 준장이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자기가 들은 얘기를 다 했어요.
음,
어, 곽종근이 복명복창을 하더라. 예, 제가 들어가서 잡아오겠습니다.
아, 전화 통화하면서, 음, 음, 음,
예, 전화통화하면서. 그리고 이 수화기 너머로 들리는 얘기들을 다 얘기를 했어요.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뭐 자기가 어쨌든 들은 대로 얘기를 했잖아요. 이진우 수방사령관의 부관, 그러니까 대위였어요.
음, 음, 네,
대위도 나오고 운전을 했던 중사도 나와가지고 그 오월 달에 팔월 달에 나왔는데 다 얘기했습니다.
음, 음, 음.
그동안 얘기가 나왔던 거. 예를 들면은 예, 예, 그 옆에서 바로 그러니까 운전병 있고 여기 뒤에 부관 있고 여기에 이제 저기 사, 수방사령관 있고 무슨 얘기를 했냐면은 네 명이서 한 명씩 들어가가지고 한 명씩 끌어내라.
운전하면서 이렇게 들었다. 음, 네, 네, 어, 어, 어. 사령관 타고, 음,
이 얘기 내가 들었다.
음,
예, 계엄 그거 뭐 두 번 하고 세 번 하면 되지.
아, 어,
이 얘기 들었다. 이런 게 다 나왔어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곽종근을 반박한다고 해서 그게 나머지 사람들의 진술이 너무 일관되게 지금 내란이 다 구성이 된 상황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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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 한다고 부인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왜 그랬느냐? 제가 이거는 윤석열의 감정이라고 봐요.
감정,
그러니까 배신 윤석열은 나름 그러니까 집요하게 지금 따져 묻는 게 뭐냐면 헌법재판소에서도 그렇고 홍장원하고 곽종근은 얘들은 거짓말쟁이다라고 지금 몰아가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한 번도 안 나오다가 갑자기 나왔어.
음,
곽종근이 나온다니까.
음,
그래서 나와가지고 했던 얘기가 뭐냐면 야 내가 계란말이 말아가지고 어, 소맥 말아가지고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원래도 우리가 윤석열이 술 많이 먹고 그런 거
어,
음.
알지만은 더더욱 사람들은 더 실망을 하고 그 지지자들도 실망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아니 왜? 그런데 거기에서 이제 곽종근도 밟히면 꿈틀하니까 거기에서 제가 어? 지금 얘기 안 한 건데 어? 그때 한동훈 총으로 쏴주겠다고 얘기 안 했습니까? 그러니까 윤석열이 그때 아 참 이러고 이러고 이랬어요.
어,
말을 반박을 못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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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그냥 사실관계가 다 돼버렸단 말이에요.
아, 예, 어,
그거를 보는 순간 중도층은 뭐 말할 것도 없고 그 지지층은 어, 윤석열, 윤석열을 보는 사람은 어떻게 받겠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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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우리 대통령님이 쌍사나이네. 어? 한동훈이 총으로 쏴 죽인다고 하고 그렇게 봤을까요? 아니 미친놈 아니야 <laughs> 이거?
음.
음.
그렇게 뭐 봤을 가능성이 훨씬 높아요.
아, 아, 음,
이거는 여론전에서도 실패하고 재판에서도 실패하고 다 실패했다. 그때 막 윤갑근이 얘기하려고 하니까 변호사가 야야 이러면서 막 자기가 얘기하는 장면이
음, 음,
음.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변호인들은 변호인들의 나름의 변론해야 되는데 윤석열은 지금 변호사를 태평양에서 잠깐 한 거죠. 변호사를 해본 적이 없잖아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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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사로서, 음, 음,
취조를 하고 있어요. 지금 자기가. 검사로서 취조를 하고 있는데 이게 지금 효과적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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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건 망했다. 앞으로 그러니까 이제 더 말을 못 할 거예요.
어,
곽종근한테. 왜냐면은 곽종근이 들은 얘기가 총 쏴 죽인다 하나만 있을까? 경고한 거거든요. 더 나 그렇게 거짓말장으로 보면은 나 다 볼 수 있어.
음, 음, 네, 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다른 거 다 떠나서 불평불만 할 수도, 이준호 대변인이 뭐 친구끼리 야 너 죽인다 뭐 이렇게 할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도 했잖아요.
어.
아, 국민의힘 대변인, 네, 음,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런 거예요. 정진석 비서실장이랑 뭐 친하니까 아 동훈이 걔는 뭐 왜 그러는 거야?
예, 음, 음,
아우 진짜 그래 난 확 쏴 죽어, 쏴 죽여버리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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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아니라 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한테 그
음,
음.
앞에서 수방사령관, 방첩사령관, 특전사령관 앞에서 총을 쏴, 쏴서 죽이고 싶겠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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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완전히 다른 문제잖아요.
음,
그러니까 왜 시월 일일 국군의 날에 지금 군인들 앞에 놓고 그 얘기를 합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제정신이 아니다. 이게 멘탈이 제정신이 아니었다라는 거를 만천하가 알게 됐다. 저는 그렇게 봐요.
음, 음, 음.
예.
아, 강전애 대변인은 그 곽종근 사령관의 진술, 한동훈 전 대표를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말도 했다.
네. 네.
뭐 한동훈 전 대표와 일부 정치인, 그러니까 더 있다는 얘기죠. 한동훈 전 대표 말고 몇 명을 아마 거론을 해서 총으로 쏴 죽이겠다는 말을 했다라고 증언을 했는데, 이 곽종근 전 사령관의 진술, 그 신뢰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그쵸. 네. 근데 이제 곽종근 사령관이 그동안 안 했던 얘기 자기가 이 자리에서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음,
근데 그게 좀 의문이 있는 거죠. 이분이 왜냐면 여러 차례 증인으로 나왔어요. 그러니까 헌법재판소 때도 그렇고 워낙 국민들이 이분 그 용산 그 앞에서 울면서 인터뷰할 때부터 지켜봤던 분이잖아요.
음,
근데 자꾸 발언들이 바뀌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번에는 대통령, 전 대통령의 앞에서 갑작스럽게 이러한 이야기를 한다는 거.
음, 음.
이 진술의 신빙성 같은 것들이 저는 조금 의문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근데 이거는 결국에는 그 자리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의 진술을 맞춰본다든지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그러니까 아까 이준우 대변인 이야기는 그런 과정에서 당 대변인으로서 한 발언으로서는 좀 부적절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좀 아까 우리 평론가님 말씀해 주신 것도 저는 뭐 나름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하지만 여전히 저는 윤석열 전 대통령이 술자리에서의 빈말 이런 형태를 이야기하기 위함이 아니었던가라고 강하게 생각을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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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거기에서 어쨌든 여러 명이 시국에 대한 이야기를 할 만한 분위기가 아니지 않았냐, 이 이야기를 하는 거는 내 입장에서는 어쨌든 술도 좀 몇 잔 마시고 그동안에 한동훈 전 대표와의 관계가 안 좋은 건 국민들이 다 알고 있으니까 거기에 대한 분노 이런 걸 얘기하는 과정에서 실수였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만약에 다른 사람들이 그런 진술을 못 들었다라는 것들이 나오게 된다면 곽종근 사령관이 술 마시고서는 헷갈린 거다.
음, 음, 음,
응? 그동안에 그렇죠.
아, 거기 참석했던 다른, 예, 방첩사령관이나.
그래서 제가 그 자리에서 반박한 게 어쨌든 검사로서의 그게 있고 그리고 본인의 어떤 변론 전략으로서 이야기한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근데 곽종근 사령관의 그 증, 증언에 대해서는 직접 봐야겠다는 생각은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일부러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예.
그러니까 그 부분이 어떠한 의미인가에 대해서는 조금 더 생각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음. 일단 윤 전 대통령 측에서는 뭐 그런 말을 한 적 없다 이렇게 부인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양쪽 시각이 좀 갈리기 때문에. 근데 국민 입장에서는 이 얘기를 듣는 것 자체가 상당한 충격이죠. 진실은 이제 나중에 같이 진짜 있었던 사람들의 진술이나 이런 걸 추가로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이번에 어쨌든 윤 전 대통령이 그동안 술을 그 많이 먹는다 이런 얘기는 무성했는데, 이게 윤 전 대통령이 스스로 앉자마자 폭탄주 뭐 돌렸다 얘기해갖고 곽종근 전 사령관 한 이십 잔 정도 이렇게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게 이제 하나의 공인이 된 그런 음. 상황이 돼버렸고, 한동훈 전 대표와의 관계에 대해서도 뭐 이러저러한 안 좋다라고들 다들 알고는 있지만 이 정도였는가, 거기에 대해서도 상당히 좀 어, 확인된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은데, 이 김준일 평론가는 이 부분은 어떻게 봅니까?
그러니까 한동훈 대표한테 책임을 묻는 건 아닌데 한동훈 때문에 계엄이 벌어졌구나, 저는 그 생각이 들어요.
네네.
왜 그러냐면은 이게 그러니까 윤석열 입장에서는 평소에 그가 이제 한동훈을 바라보던 시각이나 그게 뭐냐면은 동훈이는 내가 업어 키웠다, 얘 그러니까.
아, 그 감, 음, 네.
음.
<laughs> 아,
예. 한동훈,
눈에 넣어도 안 아픈 후배 뭐 이런 표현도
아, 아,
어,
썼었잖아요.
예, 예.
동훈이는 내가 업어 키웠고, 어? 법무부 장관도 내가 시켜주고 비대위원장도 내가
음,
음.
시켜주고. 근데 이제 이게 배신감을 느낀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서 한동훈에 대한 사적 감정.
아, 아하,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비상계엄도 십이월 삼일이 된 거에 대한 배경들을 보면은 그때 정치적으로 무슨 일이 있었냐면은 국민의힘에서 당계 논란이 있었어요.
음, 네.
당 게시판, 거기에서 이제 자유 게시판에서 이제 익명으로 김건희를 이제 비판한 게 그게 한동훈이냐 아니냐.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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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그때 친한계에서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은 이러면은 우리 김건희 특검 통과시킨다.
맞아요.
이런 것들이 익명으로 막 나오기 시작했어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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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예, 예.
거기에 위기감을 느낀 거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그것도 한동훈이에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고리는 결국은, 그래서 정말로 저는 저게 빈말이 아니, 만약 비상계엄이 성공했으면은 가장 먼저 잡아다가 즉결 처분을 내릴 대상이 이재명도 아니고 우원식도 아니고 나는 한동훈이었을 거다, 실제로.
어, 아, 아하, 예.
배신감이 너무 컸던 거죠.
음, 음,
그러니까. 근데 이거는 정치적으로 풀어야 되고, 그때 한동훈이 시월 일일 전후로 해서 그 전에서 얘기했던 게 뭐냐면은 그때 기억하시죠? 이거, 이거. 어, 이거 윤석열이 이거.
음, 네, 예.
한동훈이, 어, 어.
그, 저, 저 대통령실에서 만날 때, 예,
음.
대통령에서 옆에 정진석, 한동훈,
거, 거, 정진석 실장 있고, 거의, 거의
맞아요.
윤석열 이러고 있잖아요.
꾸짖는 자세였죠.
음.
예.
그때 이제 얘기를 했던 게 뭐였냐면은 특별감찰관 도입해라.
음,
그리고 김건희의 측근들, 이 사람들 물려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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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리고 의료대란 해결해라.
음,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솔직히. 뭐 틀린 말이 뭐가 있습니까?
음, 음, 음,
그러니까 정무적 판단을 한 거예요. 뭐 한동훈이 판단이 다 옳은 건 아니지만 그 상황에서 그걸 한 거는 옳은 판단이었어요.
음흠.
근데 그거를 분을 못 참은 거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그래서 이 맥락들을 봤을 때는 실제 진짜 총으로 쏴든 뭐 뭐를 하든 죽여버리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을 거다 진짜. 그 생각이 들어요.
음.
예.
그때 그 사진이 진짜 많은 걸 보여줬죠, 그때.
음,
그죠.
그 자세 자체가.
나 화났어. 이거를
예.
어,
공, 공개를 했잖아요. 일부러 그거를 대통령실에서.
그렇죠. 일부러 그걸 한 거죠.
그리고 심지어 거기서 나왔던 사진 중에 대통령실 직원이었던 것 같은데 뒤에서 그 사람이 한동훈 전 대표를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 그런 구도의 사진도 있었거든요.
아, 예, 예, 맞아요. 그런 것도 있었어요.
맞아요.
예.
근데 보통 그런 거는 사진 기자가, 그 사진 기사가 찍, 찍어도 그런 형태의 눈빛이 있는 거는 자르거나 아니면은 그 컷은 예, 보여, 그 언론에 릴리즈를 안 하는데 그걸 굳이 보여줬다는 거는 대통령실에서 한동훈 전 대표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좋지 않다는 거.
음, 노출을 안 하죠. 음.
앞에서 보고 있는 윤석열뿐만이 아니라 대통령실 뭐 직원들도 한동훈 대표에 대해서 굉장히 반감을 가지고 있다.
음. 네.
당의 활동에 대해서 반감을 가지고 있다라는 거를 저는 보여주는 게 그 뒤에 서 있는 아마 보안요원 뭐 이런 사람인 것 같은데 그
음.
음흠.
눈빛이 아니었나라는 생각도 했습니다.
그때 용산에서 있다가 이제 나온 사람들이 지금 당에 국민의힘에 있는 분들이 뭐 꽤 있잖아요.
예.
예를 들면 대변인하는 박민영이라든지 뭐
네, 네.
네.
네, 네.
김기흥이라든지 뭐 있잖아요.
음, 음.
그렇게 한동훈을 까요.
음.
<laughs> 방송 나와서 하는 거 보면 아니 뭐 비판할 수도 있는데 제가 보기엔 거의 윤석열의 감정이 이입된 것 같은 느낌을 받아요.
<laughs> 아, 예, 예.
제가
음.
음, 음.
보면은 이 tone and manner가 그냥 비판하는 게 아니라 거의 증오에 가까운 것들을 하거든요.
지금도 굉장히 강하게 얘기를 하죠. 예, 예, 예.
강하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뭐 정치적인 이유로 뭐 비판도 할 수 있고 하는데 그 증오가 다 제가 전염됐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계속 거기서 한동훈이 때문에 지금 이 이게 이게 지금 당이 안 되고 있고 나라가 어지럽고 막 이런 얘기를 맨날 윤석열이 했을 거 아니에요.
음,
뭐 사석에서도 막 이거든 자기들끼리 그거를 공유를 했을 거잖아요.
음. 네.
참, 아, 이게 개인의 감정만 좀 다스렸어도 여기까지 왔겠냐.
음. 음.
진짜 예, 참 뭐 어쩔 수 없다. 참 만시지탄이다 그 생각이 듭니다.
네.
이번에 어쨌든 한동훈 전 대표를 총으로 쏴 죽이겠다라고 했다는 이 곽종훈 전 사령관의 어, 증언, 이것이 뭐 여러 가지 그동안의 관계를 또 보여주는 것 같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이 발언이 나왔는데 한동훈 전 대표 측에서 조금 조용해요.
음. 음, 참담 비통하다라고 메시지를 했죠.
예, 그 정도, 그, 그 원론적인 입장 정도만 나갔지, 한동훈 대표가 뭐 어디에 가서 인터뷰를 한다거나, 뭐 측근들이 여기에 대해서 강하게 뭐, 어, 막 불만을 표시한다거나 저는 그러고 있지 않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것도 보면은 한동훈 대표, 전 대표와 그 친한계인 인물들이 어쨌든 창당을 하지 않겠다고 하잖아요. 이 당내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본인들이 과거에 이제 갖게 됐었던 그 배신자 프레임이 지금도 지속이 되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뭔가 말을 한마디 삐끗했을 때 정말로 큰일 날 수 있다라는 판단이 있어서 이 어떻게 보면 피해자인 건데 이들이 지금 조용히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도 듭니다.
음. 그렇죠. 굳이 뭐 이슈를 키울 필요가 없다라고 보는 거죠.
네. 네.
자, 이런 가운데 그 윤석열 전 대통령의 배우자 김건희 여사가 이 변호인단이 입장문을 오늘 냈어요. 이게 뭐 샤넬 가방을 두 차례 받은 건 맞은데 목걸이는 받지 않았다.
네.
이렇게 입장문 냈어요. 이거 김준일 평론가님, 이게 왜 지금 시점에서 이 변호인단에서 샤넬 가방 그동안에 부인했었는데 이걸 인정하고 목걸이는 안 받았다. 이거, 이거 어떻게 봐야 돼요?
그러니까 뭐 죄수의 딜레마가 진행이 되면서 각자 이제 죄를 자백하고 뭐 이런 거 같아요.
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건진법사가 이미 전상배 씨가 이미 그 실물들을 다 검찰에 제, 특검에 제출을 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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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정했죠.
그런데 이제 언론 보도 나온 걸 보면은 중고라는 거예요, 중고.
음흠. 중, 중고다.
손때가 묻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받은 거를 교환을 해가지고 신발도 있고 가방도 있고 뭐 이렇게 여러 개를 했는데 다 중고라는 거예요.
음. 네.
그럼 이거 누가 썼느냐?
음흠, 음. 음.
누가 봐도 상식적으로 김건희한테 다시 돌려받았다라고 얘기를 해서 그거를 증거로 제출을 하고, 그러니까 이거는 부인할 수가 없으니까 공직자의 아내로서 친중치 못했다라고 하면서 죄송하다, 뭐 거짓말 안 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앞에부터 다 구라였는데 <laughs> 뭘 앞으로 뭐 거짓말을 안 해.
네. 음. 음.
그러니까 그거 못 믿겠는데 보석은 중고인지 아닌지를 알, 손때가 탔는지 안 탔는지를 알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는 뭐 그거 알 수 없잖아요.
음. 아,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건 보석은 안 받았어. 이거는 이렇게 저는 그 제가 보기엔 그렇게 한
어.
음.
걸로 보여요. 예.
어, 두 개의 차이가 있다.
근데 보석도 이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착용흔이 어느 정도는 좀 남기 때문에 완전히 몰랐다고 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오히려 어 이게 물품을 전달하는 과정에 있어서 샤넬백 같은 경우에는 행정관이 가서 뭐 교환을 했다.
어. 아하. 음, 음.
그리고 그 과정에 있어서 이십일 그램 배우자랑 뭐 같이 갔다. 이런 것들이 이미 여러 가지 증언들이 나왔거든요.
네, 네, 네.
특히 샤넬 매장 직원들이 이러한 좀 구체적인 이야기들을 한 게 나오는데, 음, 음, 음.
김건희의 걸걸한 목소리. <laughs>
근데 그래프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그런 관련된 사람들의 증언들은 지금까지 나온 거는 없어요.
음. 음, 네.
음.
어, 그래서 저는 일단은 어, 보석 신청을 했고, 보석 신청을 한 이유는 정신적인 충격이 커갖고 지금 뭐 기억력도 뭐 저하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여기에 있어서 증거인멸의 우려 뭐 이런 것들도 있지만 이게 워낙 정치적인 사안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성하고 있다. 이것도 보여줘야 되는 거거든요.
음.
반성하고 있으니까 앞으로는 지금 그쪽에서 하는 표현은 지금까지처럼 절차에 협조하겠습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앞으로 뭐 증거를 인멸하거나 이럴 이유가 없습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다른 사건인데 서희건설로부터 목걸이를 받, 그 받았다는 혐의가 있었는데 본인이 홍콩에서 가품 사서 엄마 줬던 거다.
네.
뭐 이런 얘기를 하면서 그게 오빠의 장모 집에서 나왔단 말이에요.
음, 음, 음.
근데 영장실질심사하는 날 서희건설에서 본인들이 이제 돌려받은 진품을 제출을 해버렸잖아요.
음. 얘기를 했죠? 음.
그리고 그게 법적으로 어떻게 처리되느냐를 넘어서서, 왜냐면 그날 영장실질심사한 날에는 그거 받은 거에 대한 죄를 묻고 있는 건 아니었거든요.
네, 네. 음.
근데 국민들께서 이게 워낙 정치적인 사안이다 보니까 거짓말하는 사람, 그리고 물건 받는 사람, 이러한 이미지가 이제 생겨버린 거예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본인이 보석으로서 나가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있는 것들 중에서 인정할 것은 인정하고 타개해 가야 된다는 생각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여전히 정, 그 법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비슷해요.
음.
이게 알선수재죄가 되지 않는다는 거거든요.
어.
지금까지는 받지 않았다였어요. 근데 지금은 하는 얘기가 일단 샤넬백 두 개는 받았는데 청탁이 없었다.
어허. 음흠. 음, 음. 음.
구체적인 대통령의 직무 범위 안에 들어가는 청탁 같은 건 없었다라고 얘기해요.
음.
그거는 건진 그리고 윤영호 이 사람들도 뭐 구체적 청탁이 있었다라고 이야기하지는 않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 이게 죄가 안 되는 거예요.
음.
지금은 그런 형태로 약간의 변론 방향이 바뀌었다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니까 뭐 다 동의하고요.
어허.
그러니까 첫 번째는 이제 반성 협조의 시그널을 보낸 거 하나, 그리고 보석의 가능성을 높이기 하나, 이거 있고, 세 번째는 저는 음, 이제 이 바닥 언론계 용어로 이제 밀어내기.
음. 음. 네.
<laughs> 밀어내기가 뭐냐면은 우리 시청자분들의 예를 들면 그런 게 있어요.
<laughs> 아.
우리 재벌 회장님이 가끔 가다가 사고를 세게 치잖아요.
음. 음. 네네네네.
그러면은 갑자기 이제 보도자료가 그 회장님이 이게 쏟아져요.
네. 쏟아지죠.
이제 회장님이
음.
미담 기사가. 네. 음.
미담, 선행 이렇게 어디 가서 이제 봉사활동했다, 뭐 얼마나 쾌척했다
음.
네네.
그러면은 그 나쁜 기사를 좋은 이제 미담 기사가 싹 덮으면서 이제 상단에는 그게 나와요.
음.
그래서 이게 지금 최근 오늘 아침자로 이제 에스비에스 단독 해가지고 나온 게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의문의 남성과
음, 음, 음. 아. 의문의 남성이라는 제목이 참 시선을 끕니다.
제목, 그 제목도 이거 안 누를 수가 없게 에스비에스가
어, 어.
<laughs>
낚시질을 했는데 무슨 의문의 남성이야. 신원 다 밝혀져 있는데 의문의 남성과 건진법사의 집에서 발견된 그 폰, 김건희의 옛날 폰에서 뭐 수백 건의 문자 메시지를 했다라는 거, 그게 막 별 이제 기사를 히-, 묘하게 써놨어요.
음. 음, 문자를, 예, 예.
아주 밀-, 매우 밀접한 관계를 맺은 것으로 알려졌다.
맞아요.
아, 다양한 추측을 머릿속으로 하게 써놨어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저는 이건 좀 안 좋은 보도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쨌든 막 이렇게 막 그게 나오니까 이게 오늘 진짜 김건희 검색, 네이버에 검색해 보면은 그 기사가 밑으로 내려가 있고 인정하게 <laughs> 올라가 있어, 맨 위에.
네, 음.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거 밀어내기 한 거다.
음, 음, 음,
예, 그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예.
음.
예.
이, 어쨌든 이 김건희 이 변호인단, 김 여사 변호인단이 낸 입장문에 보면은 배우자로서, 공직자 배우자로서 보다 신중히 처신했어야 함에도 부적절한 처신으로 국민 여러분께 실망을 안겨드린 데 대해서 깊이 반성하고 있다 이러면서 이 전성배 씨와의 관계에서 끝까지 이를 거절하지 못한 잘못을 통감하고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아까 두 분이 말씀하신 좀 반성하는 듯한 이런 그런 워딩, 그런 메시지를 오늘 담아서 입장문을 냈습니다.
음.
여기서도 뭐 보석 문제나 이런 부분들이 앞으로 또 어, 밝혀지면 이것도 더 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래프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관련된 진술들이 지금 많지 않은 것으로 보이는데, 만약 여기에서 뭐 김건희 여사가 관련되어 있는 구체적인 진술들이 나온다거나 그러면 이번에 이야기한 것도 또 일부는 거짓말이 되는 부분이 되니까 좀 역효과가 있을 수도 있겠죠. 이게 보석이라는 거는 근데 결정이 언제 나올지 몰라요.
아,
재판부가 완전히 재량을 갖고 있는 상황이어서 어, 일단 특검 측에서 보석이 불가하다는 의견서를 제출하겠다라고 조금 아까 이제 속보가 떴거든요.
네. 네.
여기 김건희 여사 쪽에서는 건강이 좋지 않다라고 했기 때문에
음.
음.
보석 결정을 빨리 내려달라고 이렇게 계속 의견서를 낼 수도 있는데, 뭐 빠르면은 정말로 금방 결정을 내려질 수도 있지만 이게 극단적으로는 뭐 일 심 판결할 때 내건 그 결정을 같이 내리거나 이럴 수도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측에서는 어쨌든 빨리 나가고 싶다라는 생각이 있어서 이렇게 일부는 또 인정하고 이런 모습 보이고 있는 게 아닌가.
음.
그리고 지금 평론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제의 뉴스가 사실상 굉장히 오늘 커질 만한 상황이었는데 그것도 좀 누른 부분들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거 뭐 하나 더 하면은 그 한학자 통일교 총재 지금 보석 나왔거든요, 지금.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녹내장으로 이제
그렇죠.
네.
나왔어요.
칠 일까지.
예, 그래서 이제 뭐 외부인 이제 못 만나게 하고 뭐 이런 거 있는데, 이제 뭐 그 지지자들은 어머님, 어머님이 승리하셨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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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 이런 <laughs> 영상.
아.
아니, 물론 이제 뭐, 근데 어쨌든 이제 실제 아프면은 보석 가능성이 없지는 않아요.
음. 네.
뭐
네.
음.
아플 수도 있죠.
음, 음.
근데 그거를 내보낼 정도로 정말 보석을 할 정도로 아픈 것인가는 저는 잘 의학의 이제 의사의 판단을 봐야 되고, 진짜 아프면은 저는 뭐 국민 법감정도 있지만은 내보는 게 맞다고 생각해요.
음.
예를 들면은 예전에 그 노무현 대통령의 후원회장이었던 창신섬유의 강금원 회장,
후원회장?
음.
강금원 회장? 예, 예.
그분이 뇌종양이 있었는데 보석을 못 받아가지고 치료 시기를 놓쳐가지고 그 돌아가셨어요.
음. 돌아가셨죠?
실제로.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래서 이거는 좀 엄밀하게 봐야 된다고 이런 거를.
음, 음.
그리고 뭐 아까 그, 그 이제 에스비에스 보도 짧게 얘기를 하면은 뭐 선정적인 거 이런 거를 다 빼고, 이 사람이 이제 A씨라고 불리는데 아마 이, 이 씨인 거 엘모 씨라고 할게요.
음. 네. 음. 남자.
예, 남자가. 이 사람이 뭐냐면은 무자본 엠앤에이 뭐 이런 거를 해가지고 자본시장 교란을 많이 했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도 개입을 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근데 이 폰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김건희가 쓴 거잖아요.
음. 네.
근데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은 이천십일 년, 십이 년이에요.
어허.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은 이미 그 전부터 교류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이 폰만 그냥 그때 폰이니까 이천십삼 년도 십육 년인 건지, 그러면은 이천십삼 년 이전에도 알고 있었던 건 확실하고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때문에.
음, 음, 음. 네. 네, 네.
근데 이천십육 년 이후에는 그러면은 교류가 없었을까?
음. 음.
그 에스비에스가 두 개를 보도했는데 하나가 작년 시월 달에 이 사람이 음주운전에 걸린 거예요.
음.
그래서 그러면 경찰이 묻잖아요.
네.
음주 왜 하셨어요? 아, 그럼 아, 제가 뭐 승진을 해가지고 어쩌다 보니까 아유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이 부에서 제 <laughs> 지인이 무혐의를 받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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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어.
음.
음.
제가 오늘 기뻐서 이렇게 회식 자리를 했습니다.
음. 했습니다. 음.
음.
누가, 누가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이 부를 얘기를 합니까? 그게 근데 김건희예요.
아하. 어허.
그때 그 반부패 이 부에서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무혐의 해가지고 검찰이 이제 해서 난리가 났었던 그때거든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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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얘기인즉슨 작년 시월까지도 이거 누구랑 먹을, 김건희가 없이 지인들끼리만 축하 자리를 했을까요?
음, 계속 교류가 있었다. 음, 음, 음,
김건희랑 먹은 거예요, 이거는. 그 얘기인즉슨 계속 지금 이 연락이 있었고, 제가 만나는 게 문제가 아니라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에 이 사람은 개입이 된 사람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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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본적으로 수사도 받았던 사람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어, 이 범죄 공동체 저는 가능성이 매우 높고, 이 사람 폰을 다 털어봐야 된다.
음,
지금 수사를 해봐야 된다. 그래서 여, missing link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음, 음. 추가적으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이 사람을 통해서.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의미가 있는 거지, 무슨 뭐 개인적으로 무슨 뭐 연분이 났네 아니네 이런 거는 아무것도 중요하지 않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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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근데 이게 지금 어제 에스비에스 보도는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
음,
이 보도가 왜 지금 나오지?
음,
이 이 씨 같은 경우는 지금 도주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신병 확보도 못했어요.
음, 음,
그리고 김건희 여사의 그 이천십삼 년, 이천십육 년까지 썼던 이 건진법사가 보관하고 있었던 이 폰, 이것도 특검에서 보니까 이미 확보를 한 지 좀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그러니까 새로운 뉴스는 아니에요.
음,
국민들은 모르고 있지만 특검 입장에서는 지금 갑자기, 갑자기 찾아낸 증거가 아니란 말이에요.
음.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 카드 중에 하나군요.
근데 이게 에스비에스 단독 보도를 달고 어저께 나온 이유가 도대체 뭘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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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특검은 정치적일 수밖에 없어요.
음. 특검도 언론 플레이 하는 건가요?
추천을 한 것 자체가 예, 민주당이랑 조국혁신당에서 그 한 거고, 이 과정에 있어서 어떻게 보면은 특검법 안에 들어가 있었던 수사 대상도 아닌데 계속적으로 확장을 하면서 특히 김건희 여사 관련된 것을 정말 문어발식으로 수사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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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시가, 이렇게 좀 국민들의 시야를 다른 쪽으로 돌리려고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지울 수가 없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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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